할렐루야. 오늘도 이렇게 함께하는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어저께 첫날을 맞이하면서 우리 새벽 기도의 성도들이 얼마 정도 오실 수 있을까? 한 적어도 한 육십 명 이상은 좀 오시면 좋겠다 그랬는데 어림짐작 한 팔십 명 정도가 오셔서 같이 새벽을 깨우는 은혜와 기쁨을 나누었습니다. 근데 오늘 보니까 세 사람이 더 왔습니다. 네. 보니까 어제보다 한 세 분이 더 이렇게 앉으신 것 같은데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에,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첫 번째 요소가 아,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아라. 이 떠나지 말아라라는 것을 다른 말로 말씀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라 라는 말씀이 될 수 있습니다. 순종하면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진다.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교회를 세워가신다. 이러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두 번째 요소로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게 성령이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성령을 받기 전에 성령을 받기 전에 있어야 될 믿음이 있다라고 오늘 일 장 사 절과 오 절이 말씀합니다. 성령을 받기 전에 있어야 될 믿음이 뭐냐면 그게 기다리는 믿음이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기다림은 믿음이다. 다시 한번 합니다. 기다림은 믿음이다. 아멘. 이 기다림은 믿음인데 이 기다림의 속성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라봄이에요. 소망하는 거죠. 이 믿음에 대하여 어, 이야기하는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믿음은 바라는 거다, 믿음은 기다리는 거다 라는 표현이 계속해서 나오는 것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뭐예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이 믿음을 설명하는데 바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믿음의 조상이라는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말할 때도 히브리서 십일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그는, 그는 아브라함을 얘기합니다. 그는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러라. 거기에도 아브라함의 믿음을 설명하는데 바란다라는 말씀이 나오고 있는 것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잘 아는 고린도전서 십삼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사랑을 설명하는데 뭐라고 설명하냐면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이렇게 사랑에 대하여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기다림이라는 것은 바라봄이고 이 바라봄은 믿음이고 사랑이라고 오늘 성경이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이 기다려라 라는 말씀과 함께 기다림이 무엇을 기다리는가에 대하여 또 분명하게 말씀하죠. 어제는 떠나지 말아라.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아라. 왜냐하면 예루살렘이 곧 교회가 있을, 최초의 교회가 있을 곳이기 때문에 떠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기다려라. 그런데 무엇을 기다리냐면 아버지가 약속한 것을 기다려라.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는 게 그게 믿음이라는 거죠. 그런데 또한 히브리서 십일 장 믿음장에서 약속에 대한 말씀이 또 계속 나와요. 믿음을 설명하는데 약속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설명하고 있는 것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구 절에 보면 약속의 땅을 바라보는 아브라함에 대한 말씀이 십일 장 구 절에 나옵니다. 약속의 땅에 거하고 동일한 약속을 얻은 이삭과 야곱과 함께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란 표현이 나와요. 그러니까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설명하며 약속의 땅을 설명하고 계셔요.
그리고 히브리서 십일 장 십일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사라의 믿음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일 절이 뭐냐면 사, 믿음, 믿음으로 사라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지만 잉태할 것을 기대하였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음이로라 라는 말씀이 나와요. 이 사라의 믿음을 얘기할 때도 약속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그리고 또한 이삭에 대한 믿음을 설명할 때도 약속, 언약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창세기 십칠 장 칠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영원한 언약을 너와 네 후손과 맺으리라 라는 말씀이 나와요. 영원한 언약, 약속의 아들이 이삭이다. 이렇게 기다림에 대한 말씀을 할 때 하나님의 약속을 가지고 말씀하고 계셔요. 기다림이 뭐냐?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을 기다리는 믿음이 그게 진짜 믿음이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일 장 오 절에 보면 몇 날이 못되어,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요 몇 날이 못되어라는 것은 아직 안 됐다라는 거죠. 이 몇 날이 못 된다라는 단어 속에 기다려라 라는 말씀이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장 일 절에 보게 되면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라는 이 말씀은 뭐예요? 기다리는데 오순절 날까지 기다리라 라는 말씀이 포함되어 있는 말씀이죠. 그러니까는 몇 날이 못 돼요. 그리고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이 기다림에는 뭐가 있다라는 거예요? 기다리는 시간도 있지만 반드시 끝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 기다림에는 끝이 있다. 이 기다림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거죠. 그러면 약속한 것을 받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는데 이십오 년이라는, 약속의 아들 이삭을 받는데 이십오 년이라는 시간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사백삼십 년이라는 노예 생활이 끝나고 출애굽의 역사를 감당하게 되어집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기다리는데 무엇을 기다리냐? 아버지의 약속을 기다리는 거다. 근데 그 약속이 뭐냐? 바로 성령이다. 이렇게 성경은 오늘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성령을 받기 전에 이 기다림의 믿음이 있어야 됨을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들도 이 기다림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여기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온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기다림의 믿음은 우리는 계속 가져야 될 믿음이고 또한 우리가 소중하게 여겨야 될 믿음이다. 오늘 성경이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로 오늘 기다림의 믿음을 지나가게 되면 반드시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된다라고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있는 말씀에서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오늘 사도행전 일 장과 이 장에 제일 많이 반복되어져 나오는 게 뭐냐면 성령이라는 말씀이에요. 성령이라는 단어, 영이라는 단어, 그리고 이것을 받으라는 단어, 그리고 약속한 것을 기다리라는 단어, 이것을 세어보니까 열두 번이 나와요. 제가 성경 구절을 다 써놨습니다. 일 장 이 절과 사 절과 오 절과 팔 절과 십육 절, 그리고 이 장 사 절, 사 절, 십칠 절, 십팔 절, 삼십삼 절, 삼십삼 절, 삼십팔 절에 열두 번이나 성령에 대한 말씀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고백하는 대로 성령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잖아요. 성령 하나님으로 우리가 고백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 성령을 열두 번이나 강조한다. 이거는 뭐예요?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게 성령 하나님이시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성령이 임하지 않으면 예루살렘에 교회가 세워질 수 없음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셔요.
열두 번의 성령의 말씀이 있은 이후에 최초의 교회인 예루살렘 교회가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칠 절에 태동하고 있는 모습을 말씀하고 계셔요. 성령님이 교회를 시작하셨다라고 오늘 성경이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교회의 주인은 성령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법환교회의 주인은 목사도 장로도 그리고 그 누구도 아니라 성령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것을 보여주는 사건이 뭐냐면 사도행전 오 장에 보면 초대 예루살렘 교회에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명예를 위하여 헌금을 하는데 다 바치는 게 조금 아까워서 얼마를 감추고 다 바치는 것처럼 거짓말을 하면서 바쳤어요. 그런데 사도행전 오 장 삼 절에 보면 베드로가 그것을 알고 아나니아를 야단치는 장면에서 나오는 야단하는 내용이 뭐가 나오냐면 성령을 속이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속였다라고 말씀하지 않고 베드로 사도가 아나니아를 야단칠 때 성령을 속였다, 네 영이 떠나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요. 교회를, 교회의 주인이 성령 하나님이시다. 이거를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성부 하나님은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교회를 다스리신다라는 거예요. 이 교회의 주인, 오늘 이 법환 제단의 주인은 하나님이신데 이 성부 하나님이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교회를 교회되게 하신다라는 것을 오늘 성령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셔요. 우리 성도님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성령을 통해서 교회를 다스리는 것을 경험하려면 우리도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오늘 성경 사도행전 이 장 이 절에서 사 절까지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고 계셔요. 이 장 이 절이 어떻게 기록되어 있어요? 성령이 온 집에 가득했다, 이렇게 말씀해요. 삼 절에 각 사람 위에 성령이 하나씩 임했다라고 말씀해요. 그리고 사 절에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여기에서 온 집에 성령이 가득했다, 이거는 교회에 성령이 임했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거죠. 그리고 각 사람에게 성령이 임했다. 이 성령은 교회 안에도 임하지만 우리 한 분 한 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성령이 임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그리고 또한 사 절에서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로 말하기 시작하였다. 다 성령이 충만함을 받았다. 성령이 모든 이에게 임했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럴 때 교회가 교회되는 것을 성령의 사람이 느끼고, 교회가 성령 충만함을 느끼고, 그리고 모두가 성령 안에서 생활해 나갈 때 교회가 하나님이 원하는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그러한 영적인 공동체가 되는 거죠. 교회가 뭐예요? 성령 공동체다. 성도인 내가 뭐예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그리고 육 장 십구 절에서 말씀하는 대로 너희 몸이 성령이 하나님의 영이 거하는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말씀하는 이 말씀 앞에서 하나님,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성령이 이 법환 제단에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나에게도 성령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러한 기도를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저도 성도님도 그리고 법환 제단도 성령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